안녕 루미짱. 아버지예요. 오늘은 우리 루미짱의 한글 쓰기 연습 공부 영상을 통해서 우리 루미짱이 지금 조금 어려워할 수도 있는 한글 쓰기 순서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지금 하는 영상들이 우리 루미짱이 보기에는 다소 너무 쉬운 그런 영상일 수도 있겠지만 루미짱이 글자를 쓸 때 그 순서 부분이 조금 더 다듬고 고쳤으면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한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준비했으니까 잘 따라 해봅시다. 알겠죠? 자, 첫 번째 글자 가예요. 시작하기에 앞서서 모든 글자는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그리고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런 순서로 써 나갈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가부터 시작해 볼게요. 자, 아버지가 쓰는 거 순서대로 잘 따라와 봅시다. 루미짱도 손가락으로 패드를 집어가면서 이렇게 써보세요. 가. 세 번만 써볼게. 가. 따라 쓰고 있지? 자, 같이 또 따라 써보자. 가. 이렇게 했어요. 쉽죠? 가에는 가지와 가방 이런 단어들이 있고, 자, 그럼 이제 나를 한번 볼까? 나도 똑같아요. 위에서부터 밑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쓸 거예요. 볼게. 자, 여기서부터 시작해보자. 나, 나, 마지막 나. 잘 따라 썼나요? 자, 이제 다를 해볼게요. 자, 다 해볼게요. 제일 위에 있는 여기 선부터 시작해볼게. 여기부터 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갔고, 위에서 밑으로, 밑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갔죠? 다음 위에서 밑으로, 왼쪽에서 오른쪽 했고, 자, 다음 다. 이렇게 써야 글씨가 예쁘게 써져요. 다, 쉽죠? 알겠죠? 다에는 다람쥐, 그리고 다리미 이런 단어들이 있네요. 자, 다음 라 해볼게요. 이제 루미짱 혼자서도 쓸 수 있을까요? 자, 볼까요? 자, 여기부터 시작할게요. 왼쪽에서 오른쪽, 위에서 밑으로, 왼쪽에서 오른쪽, 위에서 밑으로, 왼쪽에서 오른쪽 이렇게. 라는 똑같고. 자, 다시 해볼까? 자, 기역 쓰듯이 한번 하고, 자, 이제는 디귿 쓰듯이 이렇게 이렇게요. 알겠죠? 자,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쓰는 거예요. 라는 어려우니까 한 번만 더 써볼까? 자, 해볼게요. 기역 쓰듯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라예요. 라에는 라디오, 라면. 우리 루미짱이 좋아하는 라면이네, 그쵸? 자, 다음 해볼까요? 다음은 뭐죠? 마죠. 마 해볼게요. 자, 위에서 밑으로 마. 기역 쓰듯이 이렇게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써요. 자, 다시 해볼까요? 위에서 밑으로 한 번, 기역 쓰듯이 한 번, 그 다음에 밑으로 한 번 이렇게 써요. 자, 마지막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알겠죠? 자, 마에는 마늘과 고구마가 있네요. 자, 다음 바예요. 바 써볼까요? 자, 위에서 밑으로 한 번, 위에서 밑으로 두 번, 왼쪽에서 오른쪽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이에요. 루미짱 이렇게 안 썼었죠? 이렇게 쓰는 거예요. 위에서 밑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이렇게. 쉽죠? 자, 다시 마지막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이렇게요. 자, 바에는 바나나가 있고 바지가 있어요.
시옷 써볼까요? 시옷 해볼게요. 제 시옷 위에서 밑으로 할 거예요. 위에서 밑으로 하나, 둘, 셋, 넷. 시옷은 쉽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시옷 사가 들어가는 단어는 사과가 있고 사자가 있어요. 자, 다음은 이응이에요. 이응 한번 해볼게요. 자, 동그라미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려요. 이응, 아. 다시 한 번 더. 이응, 아. 이응, 아. 여기는 우리 루미짱이 제일 좋아하는 아버지라는 단어가 여기 있네요. 아버지랑 똑같이 생겼다, 그쵸? 그래서 안경만 있으면은 아버지랑 똑같겠죠? 여기 아기는 루미짱이랑 똑같네요, 그쵸? 화장도 이렇게 하면 되겠죠? 다음은 자예요. 자 한번 써볼게요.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하고 내려오면서 한 번. 기역처럼, 그치? 이렇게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써요. 자, 다시 해볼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자, 루미짱 써볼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쵸? 자, 자에는 자전거, 우리 루미짱이 맨날 타고 싶어하는 자전거 있고, 우리 또 자동차가 있네요. 그쵸? 이렇게 자는 이렇게 써요. 다음은 뭐죠? 차죠? 맞아요. 차. 차 한번 써볼게요. 자, 잘 보세요. 제일 위에 있는 거부터 써요. 하나. 그 다음은 자랑 똑같겠죠? 둘, 셋, 넷, 다섯. 자, 또 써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한 번 더 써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똑같이 따라서 이쁘게 썼나요? 자, 이제 다 돼갑니다.
자, 다음은 키읔 카예요. 카. 자, 카는 어떻게 쓰나 볼까요? 자, 이것도 제일 위에 있는 것부터 쓰겠죠? 하나. 이렇게 기역같이 생긴 거는 한 번에 씁니다. 자, 그 다음에 둘, 셋, 넷. 한 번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안에다가 이쁘게 쓰면 글씨도 이뻐지겠죠? 하나, 둘, 셋, 넷. 카에는 카메라가 있고 카드가 있어요. 여기 이렇게 편지처럼 쓰는 카드도 있고, 우리 고피씨 카드 게임도 많이 하죠? 그런 카드도 있어요. 자, 그 다음 볼게요. 타예요. 타. 자, 타는 이제 어떻게 쓰나 볼까요? 타. 자, 위에 있는 것부터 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 어렵죠? 다시 하나, 둘, 니은처럼 쓰고 셋, 넷, 다섯. 안 어렵죠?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써요. 타는 타조가 있고, 빨리 달리는 타조가 있고, 자동차 바퀴에 끼우는 타이어가 있어요. 자, 다음 파예요. 자, 파는 어떻게 쓰나 볼까요? 하나도 어려운 거 없어요. 위에서부터 할게요. 위에서부터 하고 왼쪽에서부터 한댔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엄청 이쁘게 썼죠? 이쁘게 쓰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쉽죠? 파에는 파도, 이렇게 바다에 넘실넘실대는 파도가 있고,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렇게 파란색이 있네요. 여기 파란색이 있네요. 그쵸? 자, 다음 마지막이에요. 힘내서 합시다. 자, 하. 우리 루미짱은 히읗을 이렇게 적더라고요.
이렇게 적는 거 아니에요. 알겠죠? 어떻게 적나 잘 보세요. 히읗 이렇게 이렇게, 아, 좀 못나게 적었네요. 그쵸? 이렇게 적는 거예요. 자, 이제 칸에 딱 맞춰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쵸? 한 번 더 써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렇게 쓰는 거예요. 하에는 하늘이 있고, 그리고 하나, 둘, 셋 할 때 그 하나가 있네요. 하가 있네요. 자, 오늘 어땠어요? 우리 루미짱이 평소에 쓰던 거랑은 조금 달랐죠? 특히 루미짱이 치읓, 그 다음에 히읗, 리을 이런 거 쓸 때 순서가 조금 다르더라고요. 이걸 이렇게 적더라고. 밑에서 위로 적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하더라고. 그게 아닌 거 알겠죠? 혹시 다음에 또 공부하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 유튜브에 올려놓은 영상 보고 계속 조금씩 연습해 보세요. 이게 처음에는 너무 쉽지만 그래도 이렇게 쉬운 거부터 확실하게 완벽하게 해놔야 나중에 글씨도 이쁘게 쓰고 공부도 잘할 수 있어요. 알겠죠? 잘할 수 있겠죠? 그럼 다음에는 한자 쓰는 방법 순서에 대해서 아버지가 영상 올려줄게요. 그럼 그때 봐요. 안녕.